안녕하십니까? 명절들 잘 지내셨어요? 자, 이제 명절 지났으니 다음 명절 올 때까지는 쉬는 날 없으니까 열심히 공부만 하시면 되겠네요. 저도 고향이 이제 뭐 지방인데요. 어, 지난번에 명절 때 내려가는데 아홉 시간 걸리더라고요. 또 올라오는데도 아홉 시간 걸리고. 그렇더라도 명절이라서 또 고향을 또 찾아뵈야 되니까 내려갔다 왔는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지난 시간까지 국토계획법에서 어, 국토계획법 전체적인 내용을 학습하셨고, 오늘은 이제 국토계획법의 내용 중에서, 내용 중에서 도시개발 사업이라는 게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도시개발 사업에 관한 내용을 배우시게 되는데, 도시개발 사업이라는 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운 도시건설에 관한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도시라는 자체에 뭐 신도시 건설이다, 그런 의미로 먼저 이해를 좀 해보시면 되겠어요. 그랬을 때 도시개발 사업이 반드시 신도시 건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정한 도시지역 안에서도 좀 노후성을 띈 부분 뜯어 고치는 것, 물론 정비사업과 좀 차이 나는 부분은 여기는 이제 기반시설을 갖추거나 하는 부분에서 이제 도시개발 사업이다, 뭐 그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냥 강의의 편의상 또는 여러분 이해의 편의상 새로운 도시건설에 관계되는 내용이 도시개발 사업이다, 뭐 그렇게 이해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도시개발 사업에 관한 내용들, 여러분 교재는 이백이십구 페이지예요. <clears throat> 교재 이백이십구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도시개발 사업의 이제 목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정의가 나와 있는데, 도시개발 사업을 하기 위하여 지정 고시하는 구역을 도시개발구역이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정된 개발구역 안에서, 개발구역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업을 도시개발 사업이다, 그렇게 부를 거예요. 자, 용어 정의까지 마저 보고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그 교재 이백이십구 페이지 가운데 보면은 도시개발 사업이란 어떤 것인지 개념 설정이 되어 있죠. 지정되어 있는 개발구역에서 주거, 상업, 산업, 유통, 정보통신, 생태문화, 보건 및 복지 등의 기능이 있는 단지 또는 시가지라는 단어 보이죠? 단지 또는 시가지. 거기다 밑줄 좀 그어보시고, 단지 또는 시가지를 조성하기 위하여 시행하는 사업을 우리가 도시개발 사업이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내용이야 뭐 여러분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는데, 바로 그 네모 박스 밑에 그 의미를 좀 알기 위해서 지금 보는 겁니다.
그래서 네모 박스 밑에 내용을 보니까 어떤 표현이 들어가 있냐면은 국토계획법에서 사용하는 용어는 이 법으로 특별히 정하는 경우 외에는 이 법에서 이를 적용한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국토계획법에서 배웠던 수많은 내용이 여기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 그렇게 의미를 이해하셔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관계를 보기 위해서 어떻게 보느냐. 교재 같은 페이지 이백이십구 페이지 그 오른쪽 제일 위에 주의라는 부분이 있죠. 주의라는 부분이 있어요. 오른쪽에. 바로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거 읽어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도시개발법은 국토계획법상의 관리계획 종류 중 도시개발사업에 관한 계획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같은 법에 대한 특별법적 성격을 갖는 법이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도시개발사업이라는 게 실질적으로는 국토계획법상의 관리계획 결정으로부터 출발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만 그 개발사업의 전체적인 양이 좀 많죠. 양이 많아서 또 내용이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특별법으로 빼낸 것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국토계획법에서 기본적으로 배웠던 내용들이 여기도 동일하게 똑같이 적용이 돼요. 똑같이 적용되면서 다만 국토계획법에서 학습하셨던 사업은 도시계획 시설 사업이라는 것을 학습을 하셨고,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도시개발사업이라는 거예요. 도시개발사업. 그래서 그 사업만 다를 뿐이지 그 기본 형식이나 기본 배경은 동일하다. 이렇게 뭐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저 그런 형태로서 그 내용을 보게 되는데, 자, 개발 사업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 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뭐 여기 이제 서울을 중심으로 봅시다. 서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수도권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자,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수도권 일대에 여러 가지 이제 주거 환경이라든지 산업 환경 등이 열악한 경우가 많죠. 전 인구의 절반이 수도권에 밀집되어서 살고 계시고, 그 다음에 산업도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다고 표현하는 거니까. 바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수도권의 주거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산업 환경 등이 열악상, 열악한 부분을 띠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하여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아직까지는 뭐 우리나라가 경부축이죠. 경부축을 중심으로 해서 도시건설 사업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울 지역에서의 주거 환경의 부족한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판교라든지 아니면 그 아래 동탄이라든지 이런 데 화성의 동탄 있죠. 이런 지역에 새로운 도시개발 사업을 현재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또는 조금 더 내려가시게 되면은 세종시라는 도시가 있죠. 행정중심 복합도시 이렇게 되는 거죠. 또는 경우에 따라서 기업도시라는 것도 있지요. 그래서 모든 산업, 어, 산업 현장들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어쩌면 지역 균형 발전의 필요성이라든지 또는, 또는 아니면은 그, 어, 밀집된 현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도시건설이 필요한 경우가 나오더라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러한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개발 사업이 이제 필요하더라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지역에 아무래도 이제 현재까지는 이렇게 개발이 완료되지 않는 모습으로서 이렇게 되어 있는 지역이 있었다고 치자고요. 이런 형태로 이제 도시가 지금 현재 마을이 취락이 형성되어 있겠죠. 바로 이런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필요에 따라서 반듯반듯하게 이제 정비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정비하는 형태, 바로 이렇게 정비하는 형태를 가지고 우리가 도시개발 사업이다 그렇게 칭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형태에서. 그러면 이제 도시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절차를 밟는지 그 절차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자는 거죠. 전체 사업에 대한 구상이 필요하겠죠. 전체 이제 구상을 하게 됩니다. 어떤 도시를 만들 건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주거기능 중심으로 해서 만들 건지, 아니면 세종시처럼, 아니면 행정중심 기능의 도시를 만들 건지, 기업도시 형태로서, 기업도시 형태로서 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도시를 구성할 건지, 이런 구상이 있어야 되겠죠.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을 개발 계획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하도록 돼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 계획을 세운 다음에 그 대상 지역이 나와야 되죠. 어디서 이 사업을 할 건지를 정해야 될 것 아닙니까? 같은 주거기능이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 판교에다 할지 동탄에다 할지 이런 걸 결정을 해야죠. 판교는 서울의 바로 인접지역이니까 여러 가지 접근의 편의성이 좋겠죠. 그렇지만은 판교의 모든 땅을 다 개발하기에 부족분이 있다면 좀 더 내려가서 개발해봐야 되겠죠. 그럼 대표적으로 뭐 동탄 같은 경우에 이런 지역에서 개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지역을 정해야 될 것 아닙니까? 어디다 정하느냐 부분이죠. 어디에 정할 것이냐라는 거죠. 그것을 뭐라고 그러죠? 개발구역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개발구역을 지정을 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개발구역이 이제 지정이 됐네요. 지정이 되면은 이제 사업을 누가 할 거냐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누가 사업하느냐가 이제 나와야 되겠네. 예를 들어 우리가 단순한 주택건설 위주로 새로운 도시건설을 하게 되면은 흔히 표현하듯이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주도적으로 사업해도 되겠죠. 그런데 세종시처럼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된다면 아무래도 사업의 주체는 국가가 되어야 할 필요가 있겠죠. 아니면은 기업도시다 그러면은 기업이 주로 위주로 나서서 사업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뭐 우리나라도 지역 지역에도 기업도시 형태로 있지만은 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대표적으로 울산 같은 데가 대표적인 기업도시 일 형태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아요. 이런 형태로 해서 이제 누가 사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공공시행자라고 그러죠. 우리가 공공시행자가 나서서 사업할 수도 있고 또는 기업도시처럼 법인체가 하는 것을 민간시행자라고 그러죠. 민간시행자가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공공과 민간이 공동으로 출자를 내서 사업을 할 수도 있죠. 그것을 공동출자법인 그렇게 표현하네요. 이런 형태로 해서 이제 그 계획이 어떤 목적을 갖느냐에 따라서 사업 시행자가 이제 필요에 따라 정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사업 시행자가 정해지면은 그의 사업은 어떻게 할 거냐가 이제 문제가 되죠. 이제 사업 방식이 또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 사업 방식은 그 지역 일대를 전부 다 수용을 해서 사업을 하는 것을 수용 방식 사업이라고 말하는 거고, 그 지역 주민과 더불어서 사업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토지를 먼저 걷어들인 다음에 기반시설 정비하고 공공시설 설치한 다음에 종전 토지 소유자에게 땅을 되돌려주는 형태가 있어요. 바로 그런 건 또 환지라고 합니다. 환지. 그래서 환지 방식의 사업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섞여 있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부분적으로는 수용하고 부분적으로는 환지하는 형태, 그리고 혼용 방식 사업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형태로 해서 이제 도시개발사업의 큰 줄기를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계획을 세워서 구역을 지정합니다. 대상 지역. 그럼 이제 대상 지역이 지정되면은 그 계획 수립된 계획의 목적에 따라 각각의 사업 시행 주체가 이제 지정이 될 것이고, 그 각각의 지정된 사업 시행 주체가 수용의 형태든 환지 형태든 아니면 혼용의 방식으로서 사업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 줄기는 이런 형태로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들어갑시다. 개발 계획부터 이제 세워야 되겠죠. 개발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 여러분에 해당되는 교재 페이지가 이백삼십 페이지입니다. 자, 이백삼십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교재에 개발 계획의 내용이 거기에 이제 정리가 된 부분이네요. 개발 계획의 내용이 있는데 어떤 것들이 이제 개발 계획에 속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개발 계획의 내용 거기 교재 보시게 되면은 내용이 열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먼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시험에가 개발 계획의 내용에 속하지 않는 것은 하는 시험 문제도 두 번씩이나 출제가 됐죠. 물론 지문까지 포함하면 네 번이 출제가 됐는데, 그러면 이 개발 계획의 내용을 모두 다 기억을 해야 문제를 푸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그 푸는 요령은 좀 이따 말씀드리고 그 개발 계획이 어떤 건지 한번 읽어나 봅시다. 기억할 필요 없습니다. 암기는 하지 마시고요. 자, 먼저 우리가 개발계획, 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개발구역의 명칭, 위치, 면적 이런 것들을 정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정의 목적, 시행기간, 그 다음에 지구 분할, 그 다음에 시행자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사업 시행 방식, 거기 오 번에 시행 방식에 밑줄 하나 그어